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리가 사는 이 현실 세계를 통째로 컴퓨터 안에 똑같이 복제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바로 그게 가능한 기술이 있습니다. 프로페셔널 3D 스캐닝이죠. 정말 거대한 것부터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은 것까지 현실을 어떻게 디지털로 완벽하게 복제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상상해 볼까요? 저기 저 거대한 비행기 한 대, 아니면 축구장 몇 개를 합친 것보다 더 큰 건설 현장. 이걸 대체 어떻게 정확하게 측정하고 기록할 수 있을까요? 정말 생각만 해도 막막하죠. 이 엄청난 스케일을 담아내는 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좋아요. 그럼 이번엔 정반대로 가볼게요. 아주 작은 톱니바퀴나 보석처럼 정말 작고 복잡한 건 어떨까요? 이건 또 다른 문제죠. 사람 머리카락보다도 얇은 그런 세밀한 부분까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잡아내는 거, 이것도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. 아니, 이렇게 큰 것부터 저렇게 작은 것까지 이 모든 걸 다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이 세상에 있긴 할까요? 네, 있습니다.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3D 스캐닝 기술이 그 주인공입니다. 자, 지금부터 그 놀라운 비밀을 한번 파헤쳐보죠. 그럼 3D 스캐닝이 정확히 뭐냐고요? 아주 쉽게 말하면 3차원으로 세상을 보는 특수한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실제 물체를 쓱 훑어서 그 모양이나 표면의 모든 정보를 데이터로 싹 수집하는 거죠. 그리고 그걸로 컴퓨터 안에다가 완전 똑같은 디지털 모델을 딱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.
자, 그럼 제일 먼저 가장 큰 스케일부터 시작해 볼까요? 건물 전체라든지 아주 넓은 풍경처럼 우리 눈으로도 한 번에 다 담기 힘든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과연 어떻게 디지털 세상으로 옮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와, 130m요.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정말 까마득한 거리거든요. 근데 이 먼 거리에서도 스캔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. 전문가들이 굳이 위험하게 다가가지 않고도 저 멀리서 안전하게 비행기나 다리, 심지어 공장 전체 같은 거대한 구조물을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디지털 데이터로 만들 수 있다는 뜻이죠. 대단하죠?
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고요. 실제 건설 현장에서 라이다 기술이 바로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흙이나 자재가 얼마나 들어오고 나가는지 그 양을 거의 밀리미터 단위로 정확하게 추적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뭐가 좋을까요? 당연히 프로젝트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는 거죠.
그리고 이 기술이 쓰이는 곳은 건설 현장뿐만이 아닙니다. 거대한 항공기의 품질을 검사할 때, 또 수백 년 된 소중한 문화유산을 디지털로 영구 보존할 때, 심지어는 범죄 현장을 조금도 훼손하지 않고 그대로 기록해야 할 때도 이 기술이 아주 중요하게 쓰입니다. 정말 다양한 핵심 산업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된 거죠.
자, 그럼 이제 그 거대한 스케일에서 눈을 좀 돌려서 우리에게 좀 더 익숙한 크기로 내려와 볼까요? 바로 우리 손에 딱 잡히는 그런 인간적인 스케일의 물체들을 스캔하는 세계, 휴대용 스캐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휴대용 스캐너라고 하면 보통 두 가지 종류로 나뉜다고 보시면 돼요. 하나는 아르텍 리오 같은 무선 스캐너인데요. 이건 스캐너 안에 컴퓨터랑 배터리가 다 들어있어서 선 없이 정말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쓸 수 있어요. 반면에 아르텍 이바 같은 유선 스캐너도 있습니다. 이건 노트북에 연결해서 쓰는 건데 대신에 노트북의 강력한 성능을 그대로 끌어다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그러니까 완전한 자유냐 아니면 막강한 파워냐 이 선택의 문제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럼 이거 쓰는 건 어렵지 않냐고요? 전혀요. 사용법이 진짜 놀랄 만큼 간단합니다. 대부분의 스캐너는 뭐 복잡하게 표식을 붙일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비디오 카메라 쓰듯이 물체를 향해서 버튼 누르고 그 주위를 쓱 한번 돌아주면서 스캔하면 그걸로 끝입니다. 어때요? 정말 쉽고 직관적이죠? 보시는 것처럼 휴대용 스캐너의 세계도 정말 다양해요. 어떤 모델은 자동차 부품처럼 좀 크고 단단한 걸 스캔하는 데 특화되어 있고 또 다른 모델은 아주 정교한 의료용 보철물 같은 걸 스캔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죠. 결국 내가 뭘 할 거냐, 그 목적에 딱 맞는 스캐너를 고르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이제 스케일을 더 줄여서 거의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는 수준까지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정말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, 그 마이크론 단위가 모든 걸 결정하는 그런 세계입니다. 5마이크론. 이 숫자가 감이 잘 안 오시죠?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 머리카락 굵기보다도 훨씬 더 작은 단위예요. 상상이 가시나요? 이렇게까지 정밀하니까 정말 작고 복잡한 부품의 품질을 검사하거나 아니면 아예 똑같이 복제해내는 역설계 같은 작업에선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기술인 거죠.
이렇게 섬세한 작업을 할 때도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Artec Micro 2 같은 데스크톱 스캐너를 쓰는 겁니다. 이건 그냥 물체를 올려놓고 버튼 한 번만 딱 누르면 알아서 최고의 정밀도로 스캔을 끝내줘요. 아주 편하죠. 다른 방법은 Artec Spider 2 같은 고해상도 휴대용 스캐너를 쓰는 건데요. 이건 사용자가 직접 들고 움직이면서 복잡한 모양 구석구석을 유연하게 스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아니, 근데 궁금하지 않으세요? 이 스캐너들이 도대체 어떻게 물체의 모양을 그렇게 정확하게 보는 걸까요? 그냥 카메라랑은 다를 텐데요. 자, 지금부터 그 데이터 뒤에 숨어 있는 마법 같은 원리를 살짝 들여다보겠습니다.
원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먼저 구조광 방식이 있습니다. 이건 물체에다가 어떤 특별한 빛 패턴을 쫙 쏴주는 거예요. 그럼 물체 모양에 따라서 빛 패턴이 막 휘어지겠죠? 카메라는 그 휘어진 정도를 보고 아, 여기가 튀어나왔고 저기가 들어갔구나 하고 형태를 계산하는 거죠. 이 방식은 사람한테도 안전해서 많이 쓰여요.
다른 하나는 레이저 삼각 측량 방식입니다. 이건 말 그대로 레이저를 쏴서 그게 반사되어 돌아오는 걸 보고 거리를 재는 거예요. 그래서 단단한 산업용 부품이나 다양한 표면을 스캔할 때 아주 좋습니다.
이렇게 스캔을 딱 하고 나면 가장 먼저 만들어지는 날것의 데이터가 바로 이 포인트 클라우드라는 겁니다. 이름 그대로 수백만 개, 아니 수천만 개의 점들이 구름처럼 모여서 물체의 형태를 이루고 있는 데이터 덩어리예요. 이게 바로 우리가 최종적으로 보게 될 단단한 3D 모델을 만드는 일종의 디지털 찰흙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.
자, 지금까지는 기술적인 부분을 좀 살펴봤는데요. 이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죠. 그래서 이 모든 기술이 도대체 왜 이렇게 중요하고 우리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? 이 기술이 궁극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? 바로 이겁니다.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어떤 물체라도 말이죠. 이 스캐닝 기술을 통해서 흠집 하나 없는 완벽한 디지털 복제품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.
그리고 이걸 우리는 아주 강력한 개념인 디지털 트윈이라고 부릅니다. 말 그대로 디지털 쌍둥이죠. 현실 세계의 물체와 똑같은 가상의 모델이 컴퓨터 안에 있다면 우리는 그걸로 온갖 분석도 해보고 미지 검사도 해보고 다양한 시뮬레이션도 돌려볼 수 있겠죠. 심지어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게 영원히 보존할 수도 있고요.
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자신만의 완벽한 디지털 쌍둥이를 갖게 되는 세상을요. 우리의 현실 세계와 디지털 세계가 이렇게 완벽하게 하나로 합쳐진다면 과연 미래에는 또 어떤 놀라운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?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지 않나요?